된다! 야, 그렇지! 얘가 뭘 할 수 있는데, 와, 거의 이겼는데 이게 LP 100 때문에, 와, 역시 이게 주인공 라이프 고증인 것 같아. 100 되면은 이게 <laughs> 사람들이 신실하다. 각성을 해 이때부터. 아, 근데 파이어볼 같은 카드는 너무 상황을 많이 타가지고 그 애니메이션을 만들기가 참 어려운 게 듀얼로그 그렇게 짜기도 힘들겠다.
고작 라이프 100으로 무엇을 할 수 있지? 이거.
네, 라이프는 장식이에요. 고작 라이프 100으로 무엇을 할 수 있지? 그거는 장식이기 때문에 게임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.
누구세요?
Hello there.
아, 이거 손패가 이번에 좀 안 좋은데. 그렇게 좋은 손패는 아닌데.
자, 자, 이리로 와.
아, 맞아요. 그 드메 나와서 한 말인데 드메가 이게 초반 필드가 약해요. 아, 오랜만에 한번 시도해볼까? 자, 믹서로이드 일반 소환하고 갈라볼까?
되나?
과연? 어? 잠깐만, 근데 이거 사이크론으로 이거 파괴해주면 하나, 둘, 셋, 네 장 남는 거 아니야? 자, 그렇다면 여기서 사이크론 발동!
저 새끼 죽여!
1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. 3, 2, 1.
자, 된다! 야, 그렇지! 드디어! 드디어! 드디어 갈랐다! 와!
그러니까 상대가 안 졸았으면 피했다는 거 아님?
안 쫄았다고 해도 결국 필드에 남는 건 똑같이 4장입니다. 와, 이걸 성공하다니. 아, 그거 중에 드메 또 비크로이드. 하필이면 제가 듀킹님 듀얼에서 드래곤 메이드를 두 번 비크로이드로 싸웠었는데 두 번 다 이겨가지고. 근데 뭐야, 액덱이 없네요. 차틈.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
소환의 주술. 아, 특소될 때마다 제외한다? 근데 어쩌지? 저는 특소를 안 하는데? 자, 일반 소환하고 월경 달아주고요. 자, 배틀. 어? 뭐요? 아! 아, 그 덱이구나. 아. 와, 잠깐만. 그런 와중에 믹서로이드 2장 제외요? 이건 좀 아픈데?
근데 그 와중에 믹서만 2장 갈린 거 같은데.
아, 네, 맞습니다. 지금 믹서 2장 갈렸어요. 큰일 났어요, 이거. 이게 영구지속이지? 가라?
이거 draw를 하게 되면은 또 파이어 어태커로 한 장을 가져올, 아니 두 장 draw한 다음에 한 장 버릴 수 있는데. 내리고.
엎드려. 오케이.
아, shit, 이게 있네. <laughs>
아, 페이퍼 타월 여기 있네.
Draw 감사합니다. 잠깐만. 잠깐만, 이분 pendulum 사용했어요. 저지 어딨어? 저지! 이 사람 pendulum 사용했대요. <laughs> 야, 일단 룰적으로 내가 이겼죠.
Pendulum 목은 사용 가능한데 펜톤만 사용 불가 아님?
아, pendulum 사용 불가능이에요. 링크랑 pendulum이랑 사용 안 돼요. 여기서 긴급 다이아 사용하면 뭐가 나올 수 있지? 이렇게 나올 수 있구나. 자, 무효고요.
집으로 보내달란 말이에요.
자, 그러면은 가볼까? 아무튼 deck에 남아있는 슬래시 드로우는 두 장. 어우씨, 뭐야 이건?
이 녀석들.
응? 우와. 야, 이런 식으로 제외해버린다고?
Pendulum이 너무 smooth하고 당당하게 나와서 순간 눈치 못 챘다.
그러게요. 잠깐만, 어? 오, 잠깐만. 아, 내가 이거 일러스트를 잘못 보고 있었구나. 잠깐만. 나 이거 지금 일러스트를 어떻게 봤냐면은, 이거 나만 이렇게 본 건지 모르겠는데, 자, 망토, 손, 머리, 그 다음 나 올려차기 하고 있는 줄 알았어. 지금 발 여기 아래에 있고 어떠한 전사가 이렇게 위로 올려차기 한 줄 알았는데 이게 발이 아니었다고? <laughs> 잠깐만. 아, 나 진짜 그런 줄 알았어. 지금 이게 사람이고 망토고 팔이고 다리고 해가지고 올려차기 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. 우와. 아니, 자세히 봐서. 뭐야 이거 끝났어요? 자, 그럼 갈라볼까? 싹. 크, 이 맛이구나. <laughs> 야, 이 맛이구나. 이런 맛이었구나. 두 번씩이나 성공하다니.
오늘 이번이라니 무슨 작두를 탐.
와. <laughs>
반갈룡이라 갈린 거다. 이건 리을리을.
아, 이거는 pendulum 사용한 데에 대한 처벌이라고 저는 하늘의 뜻으로 생각을 합니다. 다음에는 pendulum은 넣고 오지 마세요.